안녕하세요. PDF로 만들어진 파일을 음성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웨일이라는 브라우저를 깔아야 됩니다. 네이버웨일 브라우저를 까시고, 자, 네이버웨일 브라우저 기능 중에 여기에 글에 들어가서 이 제목을 읽고 싶다 드래그 하시고 오른쪽 누르면 음성으로 듣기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선택법. 우선 나에게 맞는 컬러부터.
이런 긴 글도 드래그를 그대로 한 채로 오른쪽 눌러서 음성으로 듣기.
같은 립스틱 컬러인데 왜 다른 컬러로 발색이 되는 걸까? 그럼 연예인 립 컬러 보고 따라 사는 거 소용없는 건가요? 그럼 나한테 어울리는
나한테 어울리는 립 컬러는 어떻게 골라야 하는 거죠?
너 립 컬러
너 립 컬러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이렇게 계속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텍스트가 읽어집니다. 이 기능을 활용해서 PDF 파일을 이 소리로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PDF 파일을 HTML 파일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pdf 파일 먼저 열어볼게요. 자, 나와 너의 pdf 파일입니다. 제 2부까지 1부를 방금 읽었습니다. 2부 지금 읽을 차례인데요. 2부의 내용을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합니다. 여기 100페이지까지만 하겠습니다. 100페이지까지만. 자, 100페이지까지 복사하시고 메모장을 여시고 메모장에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탕화면에 저장하는데 다른 이름으로 저장, 바탕화면에 100페이지까지 라고 하시고 이름을 html.html로 저장을 바탕화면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0page.html 하고 열려 있죠. 이것을 웨일 브라우저로 열면 됩니다. 네이버웨일. 자, 이렇게 많은 텍스트가 있죠. 여기서 전체를 드래그해서 읽기를 하면 너무 양이 많다고 안 됩니다. 2000자만 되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2000자면 한 이 정도 됩니다. 달려 있다. 이 정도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우측 눌러서 음성으로 듣기.
개인의 역사와 인류의 역사는 그것이 어떤 점 때문에 끊임없.
자, 책을 직접 보겠습니다.
개인의 역사와 인류의 역사는 그것이 어떤 점 때문에 끊임없이 서로 갈라져야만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적어도 다음의 한 가지 점에서만은 일치한다. 즉 어느 경우에나 역사는 그것의 세계가 점진적으로 확대되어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라는 점이다. 종족의 역사에 관해 이러한 단정을 내리는 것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